지금 요분이 저랑 공격에서 만났다가 저한테 아쉽게 패배하시고 어, <laughs> 와서 전술을 조금 세팅해달라, 예, 문의가 오셔가지고 지금 계정을 들어왔는데, 와, 팔천억? 주전에 팔천억이 올인돼 있는 팀은 사실 잘 없어요. 보통 후보들도 막 껴가지고 팔천억인데 주전만 팔천억이야. 이거 세도르프 삼카 빼고는. 와, 야, 이게 금카가 있네. 와, 이거는 그냥 급여 십팔 끝판왕이다. 마르셀로 케디라. 마르셀로가 사실 투볼란치에 정말 좋거든요. 베컴, 지단 다 삼 카씩, 카카까지. 전술은 봤을 때 진짜 날먹하려는 거 절대 아니고 다둘둘둘 그거 쓰면 진짜 미칠 것 같은데? 베컴과 지단이니까 요런 식으로 엘엠알엠으로 하면은 스루 패스 같은 거 올릴 타이밍이 잘 안 나와요. 얘네를 중앙으로 넣어줘야지 얘네가 패스 뿌릴 때가 많아져. 카날두 투톱이면은 이거 그냥 역습 끝났죠. 속도가 미쳤지. 깨작깨작거리는 거 말고 시원시원하게 한 방에 가는 거 하고 싶다는 거잖아요. 요건 요렇게 가보자. 베컴과 지단, 마르셀로, 케디라 요렇게. 카카를 센포로 나서 티날도 은카니까 얘가 뭔가 좀 전방에 버티다가 마무리할 수 있게 만들고, 카카가 좀 찔러주게 만들고, 크로스도 좋아하신다고 했으니까 카카가 잡았을 때 지단과 베컴이 측면으로 좀 뛰어 들어가서 크로스 플레이도 가능하게 스트라이커로 들어가서 중앙에 박혀있는 게 크로스 찬스가 나와요. 훈련 코치는 침패침의 삐용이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전술 최적화돼 있다는 느낌은 솔직히 안 들거든요. 중지는 적용 범위가 너무 짧아서 중지보다는 티키타카가 나은 것 같아. 카카는 뭐 침패침의 중거리 같은 게 있으면 좋아요. 이거 괜찮겠다. 이쪽 라인은 능몸의 다이렉트 패스가 좋은데 지금 다이렉트 패스가 하나 더 없으셔서 일단 뭐 이렇게 무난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, 이게 처음에는 수비, 측면 수비수를 올린다는 게 역습당할 때 너무 무서워서 못 올리시는 분들 많은데 그냥 올리세요. 지금 수비에 좀 부담감을 느끼시니까 제가 최대한 내리고 좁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저 이번 판 진짜 무지성으로 갑니다. 그냥 보이는 대로 그냥 쭉쭉 찌를게요. 어, 혹시 한 게임 가능하신 분 계신가요? 음, 아, 이거, 이거 시선이 안 잡히네. 어, 진짜요? 오케이, 초대드릴게요.
이조야? <laughs> 잠깐만. 아니, 박스를 주우셔서 어떻게 이조 팀을 만들어요? 이게 뭐야? 와, 이거, 야, 야, 아니, 나 가볼게요. 예, 일단 뭐, 아, 내가, 내가 <laughs> 팔천억대 이조 육천이야? 자, 무지성으로 갈게요. 무지성, 무지성. 뭐야, 아, 진짜 이거 커서가 바뀌네. 무지성! 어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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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조 팀이라 그런가 에이아이가 좀 다른 것 같다. 어. 여기서 바로, 아유, 씨. 아, 좀 빡세다. 아니, 잠깐만. 와! <laughs> 아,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신나는구만. 어, 오랜만에. 어, 신이 나는구만. 어. 와, 내가 팔천억 팀을 가지고 내가 이거 스쿼드가 좀 밀리네요라 생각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, 어, 재밌구만, 재밌어. 어, <laughs> 아니, 저 크로스가 이상해. 어, 좋아, 좋아. 어, 재밌구만, 재밌어. 무지성. 어. 야이씨, 야. 무지성, 무지성. 어, 오케이. 기본적으로 애들이 전방으로 엄청 뛸 겁니다. 어, 제가 진짜 일부러 더 무지성처럼 해볼게요. 잡고 베컴이잖아. 어, 고민 말고 그냥 찌르세요, 그냥. 어. 다 찔러주세요. 음. 찌르세요. 그리고 요게 요거. 나 방금 아무 생각 안 했어. 앞으로 줬다가 어, 뺏기겠다. 뒤로 줬다가 어, 쟤 뛰네 줬다가 좀 기네 잡고 cutback. 이게 바로 무지성이에요. 어, 전술 대충 짜고 그냥 손가락으로 조지는 스타일이구나. 아, 보세요. 아, 이거. 이 녀석 대충 짜고 손가락으로 그냥 쓱쓱 비비는 스타일이구나가 아니라 누구나 할 수 있게, 진짜 누구나. 조금 투박할지라도 어, 저 나도 할 수 있는데라는 느낌 들게. 어. <laughs> 야야야. 자, 들어가죠. 음. 들어가! 한 번에 가, 한 번에. 이게 바로 무지성이야. 마무리해! <laughs> 이게 바로 무지성입니다. 아무 생각을 하지 마세요. 방금 제가 뭐, 제 개인 기량이 있었나요? 그냥 아까 말씀드렸죠? 딱 그대로죠? 카카가 공 잡고 뒤로 큐에스 준 다음에 뛰어 들어가는 카카에게 그냥 W. 공 가서 넣는다고. 베컴이죠? 어, 앞에 없나? 어, 한 명 있네. A 줘, 그냥. 주고, 어, 들어간다. 찔러. 어, 어, 좀 약하네?
빠졌다가 어디 없을까요? 어, 어 위에 비었네. 음. 들어갑니다. 음. 아, 이게 그러니까 여기 내가 봤을 때는 마르셀로한테 다이렉트 패스가 있었으면은 저는 사실 받았다고 봅니다. 일부러 공 줘도 돼. 어. 왜냐, 우리에게는 한 방에 역습이 있으니까. 역습을 즐기세요. 이거 미드필더랑 스위칭하는 거 신경 쓰지 마세요. 네 명 다 좋으니까 누가 있도 상관없어. 갑니다. 와, 이거 원래 토티도 가면 잡는데 이거. 와, 저, 저 반데이크 막네 저거. <laughs> 역습 무지성이면 끝이지. 어. 자, 살짝 머리, 머리 조금만 쓸게요. 어떻게 하냐면 타이밍을 보는 거예요. 여기, 어, 보기에 너무 빠른가 쟤네가. 어, 어, 야, 아, 내가 농담한 게 아니라 저 팀이 너무 빨라. 아, <laughs> 진짜 내가, 내가 내 머릿속에서 계산한 스피드보다 더 빨라. 와, 씨. 자, 지공도 가능한 거 보여드릴게요. 일단, 일단 제가 역습이 안 나왔으니까. 아, 어. 무지성으로 해? 알았어. <laughs> 아, 뭐 제가 뭐 이렇게까지도 무지성할 건 아니었는데. 슈터, 아, 지더블유 들어가서. 아, 반대가 왜 이렇게 빠르냐, 씨. 아, 어, 어, 이, 어허, 이런, 이런 무지성은 이게, 이게, 허허허.
망치와 뿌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어, 아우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망치와 뿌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음, 봐주셔서 감사하고, 진짜 잘하거든요.
망치와 뿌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어, 또 많이 봐주시고. 아이, 고맙습니다. 하나야, 자야지.
망치와 뿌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망치와 뿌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어. 아우, 한 번 더 감사합니다. 예. 아직 풀 수 있어.
망치와 뿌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